안녕하세요, 옐람이에요. 오늘은 겨울을 맞이해서 염색도 하고 촉촉한 피부 표현과 모브빛 색조로 깔끔하지만 겨쿨의 분위기는 살린 메이크업을 해보았어요. 제 최애 제품들과 모브빛 색조템들 그리고 겨울철 꿀템과 할인 정보까지 들고 왔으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메이크업 시작할게요. Go go! 우선 기초! 이 제품은 잇츠스킨 파워텐 포뮬라 젤리패드 감초줄렌인데요. 제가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데 이번에 광고가 들어와서 진짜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이 스킨팩부터 닥토까지 한 번에 할 수 있어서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스킨팩 하려면 솜에 덜어서 하기 번거로운데 패드 제품을 사용하면 좀 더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 제품은 특히 얇아서 얼굴에 밀착이 너무 잘 되는데 보시면 붙인 게 티가 안 날 정도로 쫙 붙어있어요. 그래서 드라이할 때도 붙여놓고 있어주면 피부가 상하지 않게 드라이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밀착력이 좀 떨어지는 패드들을 사용하면 드라이할 때 자꾸 떨어져서 불편한데 이 제품은 진짜 착 달라붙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하고 나면 에센스 흡수가 진짜 잘 돼서 열감도 내려주고 아침에 스킨케어를 흡수시키기 귀찮을 때 드라이할 때 이거 딱 붙여주고 하면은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 피부 화장도 잘 먹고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또 이 감초줄렌 패드가 감추 뿌리 추출물이 들어가 있는데 감추 뿌리가 이제 진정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정 효과랑 수분감 채워주기에 좋아서 수부지분들도 너무 잘 사용하실 것 같아요. 이제 흡수가 다 되면 얼굴을 한번 닦아주는데 이 제품이 젤리패드인 만큼 패드가 엄청 말랑말랑해서 자극 없이 부드럽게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일반 면으로 된 패드랑은 진짜 질감이 달라서 확실히 붙였을 때 흡수감도 좋고 닦을 때도 자극도 덜해서 좋았어요. 다음 감초줄렌 에센스 제품을 발라줄게요. 이 제품도 진정 효과랑 수분감을 채워줘서 잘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요즘 마스크를 쓴 상태에서 말을 해야 되는 일들이 많은데 피부가 자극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이런 진정 제품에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이게 발라도 밀리지가 않고 흡수가 잘 돼서 화장 전에도 부담 없이 잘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얼굴에 골고루 발라주고 두들겨서 흡수시켜줄게요. 요즘 날씨는 날이 많이 건조해서 한 겹 더 발라 수분감을 채워줄게요. 다음 수분크림으로 마무리 보습감을 줄게요. 선크림은 달바 제품을 사용해줄 건데요. 진짜 제 최애 선크림이에요. 화장 전에는 무기자차를 잘못 바르면 다음에 올라가는 베이스가 뭉치고 약간 들뜰 수가 있는데 이 제품은 수분 베이스 같은 제형이라 오히려 화장이 잘 먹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가끔 유기자차 선크림 중에 따끔거리는 선크림도 있는데 이 제품은 자극도 없어서 좋았어요. 다음 쿠션은 피 제품을 사용해줄 건데요. 이 제품이 색상이 우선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는 피부가 워낙 건조해가지고 세미매트가 아무리 유행할 때도 글로우 제품만 찾아다녔거든요. 한동안 너무 세미매트 제품만 나와서 아쉬웠는데 그중에 찾은 약간 보물 같은 아이였어요. 우선 발릴 때도 촉촉하게 발리고 마무리 표현도 너무 끈적거리거나 부담스러운 촉촉이 쿠션이 아니라 적당한 glow광을 내주는 제품이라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커버력은 한 중 정도이고 지속력도 나쁘지 않았어요. 일단 피부 표현이랑 색상이 너무 예뻐서 기존 21호가 조금 어둡다라고 느끼는 분들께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저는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발라주고 얼굴 중앙 입체감이 생겼음 하는 부위에 한 번씩 더 발라줬어요. 이렇게 하면 피부 표현이 너무 두껍지 않으면서 깔끔하고 입체감 있게 해줄 수 있어요. 다음 저의 약간 직업템인 이니스프리 노세범 미네랄 포트를 사용해줄게요. 코랑 눈두덩이, 눈썹 쪽 음영을 넣을 때 뭉치지 않도록 불필요한 유분을 잡아줄게요. contouring은 웨이크메이크 제품을 사용해줄 건데요. 이 제품이 발색이 약해서 초보자분들이 사용하기 편하실 것 같더라고요. 색상도 노란기나 붉은기가 빠진 음영 컬러라 자연스러운 그림자로 표현해주기가 좋았어요. 저는 애교살과 코끝, 콧대 시작 부분만 살짝 집어주었어요. 콧대는 넓게 표현하는 게 자연스러워서 넓게 음영을 넣어주었어요. 팩트는 이 큰 제품을 사용할게요. 케이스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색상도 너무 누렇거나 어둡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콧등과 애교살, 눈두덩이 유분감과 색감을 한 번 더 잡아줄게요. 이렇게 하면 콧등 하이라이트 효과도 줄 수 있답니다. 다음 또 제 최애 디올 하이라이터. 이 제품은 가격이 좀 있어서 구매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진짜 구매 후회 없는 제품이에요. 때 발라줄게요. 애교살이랑 눈 앞머리에도 진짜 예뻐요. 아이브로우는 베네피트 브로우를 사용해줄게요. 일단 심이 얇아서 너무 제 스타일이고요. 발색도 부드럽게 잘 되고 그렇다고 너무 짠 것처럼 되는 것도 아니라서 좋았어요. 눈썹은 밑선부터 그려주고 산을 그려주면서 사이사이 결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둥근 아치형 눈썹을 완성해주고 스크류로 한번 빗어 자연스럽게 만들어줄게요. 다음 픽서 제품으로 눈썹 앞머리 결을 살려줄 건데요. 이렇게 하면 내추럴하면서도 또렷한 느낌을 주기 좋더라고요. 마스카라 픽서 제품인데 brow에 써도 괜찮더라고요. 다음은 아이 메이크업. 이 브러쉬가 되게 부드러워서 경계 안 지게 바르기 좋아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 제품은 진짜 겨쿨을 위한 팔레트 같더라고요. 색구성도 알차서 하이라이터, 블러셔, 라이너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기 좋았어요. 오늘은 좀 깔끔한 느낌을 내고 싶어서 베이스로 사용하기 좋은 차분한 핑크 베이지 컬러로 눈두덩이랑 눈 밑에까지 전체적으로 한 톤 깔아줄게요. 저는 원래 눈 밑은 밝히는 편인데 오늘은 조금 차분하게 가볼게요. 다음 립밤. 립의 색감을 맞추고 하고 싶어가지고 갑자기 립으로 돌아왔는데요. 이 제품은 모브빛 컬러 립밤으로 쌩얼에 바르고 내추럴한 메이크업 해도 너무 찰떡이더라고요. 그리고 일반 컬러 립밤처럼 빨강, 핑크 이런 색감이 아니라 차분한 말린 장미 컬러라서 더 예뻤어요. 블러셔로 사용해도 광택이 살면서 차분한 핑크로 올라와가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직접 올리는 게 더 잘 올라가서 직접 발라서 올려주었어요. 쿠션으로 경계를 한번 풀어주고 색감이 좀 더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롬앤 쥬시래스팅 틴트를 가져왔어요. 이 제품도 차분한 모브빛 컬러에 탱글탱글 너무 예쁘게 발리더라고요. 볼에도 덧발라 색감을 더 넣어줄게요. 생각보다 블러셔로도 윤기나게 너무 예쁘게 돼서 놀랐어요. 다시 아이로 돌아와서 너무 밝게 발색되지 않는 핑크빛 펄을 애교살에 발라줄게요. 은은하게 핑크빛이 돌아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앞머리도 한번 발라주고 베이스로 사용한 색상보다 좀 더 진한 자주빛 브라운 컬러로 삼각존 부분과 눈꼬리 부분에 살짝 상승형으로 발라줘서 눈매를 은은하게 올라간 느낌으로 표현해줄게요. 다음 밝은 핑크 컬러와 밝은 플럼 컬러를 섞어서 코끝에 발라 조화롭게 해주고 입술 위아래에도 발라 외곽 광을 살짝 잡아주면서 통일감을 줄게요. 뷰러로 바짝 찝어주고 또 등장한 저의 직업템인 에뛰드 마스카라 픽서로 컬을 고정하면서 길이감도 연장시켜줄게요. 다음 마스카라는 지베르니 제품을 사용해줄 건데요. 뭉침없이 깔끔하게 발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께 진짜 강추드려요. 페리페라처럼 존재감이 강한 것보다 속눈썹 붙인 것처럼 자연스럽게 연출되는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만족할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두 가지 다 너무 좋은데 오늘은 좀 깔끔한 느낌을 내고 싶어서 이 제품을 사용해줄게요. 다음 팔레트에서 가장 붉은 플럼 브라운 색상으로 삼각존 부분에 속눈썹이 난 부분을 시작으로 음영을 자연스럽게 넣어줄게요. 이때 눈꼬리 부분이랑도 은은하게 연결감이 가도록 넣어주세요. 다음 앞머리 부분에도 살짝 넣어 눈 앞머리가 더 뾰족하고 눈이 위로 올라간 느낌이 들도록 해줄게요. 반대편도 똑같이 해주세요. 아까보다 눈매가 좀 더 올라가 보이죠? 다음 파우더 처리를 해줄 건데요. 이 피카소 브러쉬가 너무 부드럽게 발리고 뭉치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처음엔 톡톡 두들겨 가루를 얹어준다는 생각으로 얼굴 외곽 그리고 팔자 쪽에 발라줄게요. 다음 붓펜 라이너로 제 원래 점을 다시 한번 살려주고 눈 밑에 점은 새로 찍어줄게요. 이렇게 눈 밑에도 하나 더 넣어주면 좀 약간 수수한데 안 칼진 그런 느낌이 더 드는 것 같더라고요. 머리는 요즘 진짜 자주 하는 깻잎 머리로 해주고 립 색상만 한 번 더 넣어주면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오늘 영상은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요즘 꽂힌 꿀템들을 진짜 꾹 눌러 담아 촬영해봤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잇츠스킨 감초줄렌 패드랑 팩토를 포함한 감초줄렌 4종이 12월 1일부터 7일까지
올리브영 세일로 37% 할인한다고 하니
더보기란에 올리브영 프로모션 링크 넣어둘 테니 한번 구경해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